여러분, 저는 고향이 남도는 아닙니다. 전라도는 아닌데 제가 전라도 사투리 가운데 좋아하는 표현이 짠하다라는 거예요. 잘 아시죠? 짠하다. 왠지 마음이 좀 아려오고 마음이 아프고 그럴 때 쓰는 표현이 짠하다라는 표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죠. 근데 성경을 보면 유독 우리 하나님 마음을 짠하게 만드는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들이 누군가? 그들이 바로 고아이고 과부이고 나그네예요. 성경을 가만히 보면 성경은 유난히 이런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에 대한 긍휼의 메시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아마도 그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가 우리 인간들 가운데서 가장 소외되고 또 약하고 또 연약한 사람들이기 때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죠. 우리 하나님 마음에는 산처럼 큰 부모를 잃고 방황하는 고아들, 그리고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던 그런 남편을 잃고 넋을 놓고 있는 과부, 또 낯설고 물설은 여기저기를 이리저리 떠돌아다녀야 하는 나그네, 그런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의 살아가는 고단한 삶의 모습들, 이런 모습들이 그야말로 하나님 마음에는 짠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함께 묵상하려고 하는 이 신명기 24장 말씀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신당부하면서 명령하시기를 이런 사회적 약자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이런 사람들을 잘 돌아보고 잘 섬기고 잘 배려해라. 긍휼을 베푸는 것에 있어서 최선을 다해 주어라. 이런 명령을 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야말로 입이 아플 정도로, 귀에 딱지가 붙을 정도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생각하고 배려하고 도와주라는 이런 명령을 계속해서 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 객이나 고아의 송사, 재판에 있어서 그들을 억울하게 하지 말라라고 명령하고 계세요. 그리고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가운데서 17절 말씀을 한 목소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17절 시작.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 아멘. 하나님 말씀하세요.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아라. 공명정대하게 재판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회가 부패하고 부조리가 만연하면 그 모든 피해는 사회적 약자들이 다 짊어집니다. 세상이 악하고 사회가 부패하면 힘 있는 사람은 자기 힘 가지고 자기 능력 가지고 그 부패한 가운데서 잘 그 어려움들을 헤쳐나가면서 편안하게 살아요. 하지만 그럴 능력이 없는, 고아, 나그네 이런 사람들은 그 모든 부패하고 부정한 이 사회에서의 어려움들을 몸으로 다 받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회는 공명정대하게 모든 것들을 처리해야 하는데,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런 사회적인 약자들, 그들의 눈에서 피눈물 나는 일이 없도록 공정하게 모든 시시비비를 가려주어야 한다. 이런 말씀을 명령으로 전해주고 계신 겁니다. 또 17절 보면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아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옷을 전당 잡는다라는 것은 말 그대로 물건이나 다른 어떤 것들을 빌려주고 그 사람의 겉옷을 담보로 취하고 빼앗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런 일을 하지 말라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신 거죠. 여러분, 사실 가난한 사람들은 너무 가난해서 속옷까지 챙겨 입을 만한 형편이 잘 못 되는 겁니다. 요즘이야 모든 사람들이 다 속옷을 입고 다니지만 불과 100년 전까지만 해도 속옷을 입고 챙겨 입고 다닌 사람들이 별로 없었다고 그래요. 속옷을 입었다 그러면 굉장히 집안이 부유한 이런 사람들이나 속옷을 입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들에게 있어서의 겉옷은 그 몸을 감싸는 유일한 옷인 겁니다. 그리고 밤에는 추운 가운데서 이 겉옷이 이불이 되는 거예요. 그런 소중한 겉옷을 돈이 없다고 그래서 그걸 전당 잡고 그걸 빼앗고 그 사람이 필요한 물건을 준다면 그 사람은 발가벗겨진 가운데서 큰 수치를 당하게 되는 겁니다. 바로 그런 일을 하지 말라고 우리 하나님은 명령하고 계신 거죠. 그리고 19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밭에서 곡식을 벨 때, 또 감람나무를 떨 때, 포도원에서 포도를 딸 때, 그럴 때에는 그 열매들을 다 거두지 말고 조금씩 남겨두라라고 명령하고 계세요. 그 이유는 그 남겨진 곡식들이 우리 하나님 마음 한켠을 아리게 만들고 아프게 만드는, 짠하게 만드는 그 고아와 과부와 객에게로 돌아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겁니다. 매몰차게 인정 없이 다 거두지 말고 좀 남겨두라는 겁니다. 이와 같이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우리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보호하시고 변호하는 일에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또 엄청나게 비중을 두면서 신경 쓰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문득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죠. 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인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세상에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또 세상에는 얼마나 불쌍한 사람들이 많아요. 물어보면 다 자기가 불쌍하대요. 세상에는 불쌍한 사람들 투성입니다. 그런데 그 세상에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왜 유독 하나님은 그렇게 고아에게, 과부에게, 나그네에게만 집착하시는 모습을 보이는가? 그야말로 입이 닳도록 저들을 보살펴야 된다, 따뜻하게 배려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계속하시는 이유가 뭔가? 왜 굳이 그들인가?
그러다가 언뜻 떠오르는 생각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사실 우리 모두는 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의 인생을 살아가는 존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의 실존은 다 고아이고 과부이고 나그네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아닌 척하고 있지만 우리의 진정한 모습은 다 그렇게 불쌍하고 연약한 고아, 과부, 나그네의 삶의 모습인 거예요. 이런 말씀 드려서 외람되지만 저도 이제 한두 살 나이를 먹어가니까 제 주위에도 주변에 친구들의 부모님이 돌아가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장례식을 찾아가거나 또 전화로 위로한 일들이 많아요. 그런가 하면 제가 목사이지 않습니까? 그래서겠지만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저는 유독 장례식장을 찾아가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위로 예배 드리는 곳에 항상 제가 있는 것 같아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올해로 새순교회 부임한 지 딱 10년째 되는 해 아니겠습니까? 우리 교회 부목사님들 중에서 두 자릿수를 채운 사람은 저밖에 <laughs> 없다라는, 이게 자랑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10년 동안 사역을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항상 제일 많이 간 곳이 위로 예배 드리는 현장이었던 것 같아요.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떠나보내고 슬픔 가운데 있는 분들을 바라보면서 기도해주고 위로해주고, 또 저희 공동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을 전하면서 위로하는 이런 일들을 숱하게 한 것 같습니다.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일이니까 굉장히 오래된 일이죠. 언젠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선배가 한 분이 있는데, 이 선배는 굉장히 쾌활하고 호탕하게 웃으면서 성격이 굉장히 밝은 분이었어요. 농담으로 시작해서 농담으로 끝나는, 웃음으로 시작해서 웃음으로 마무리 짓는 분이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선배인데, 이 선배가 어울리지 않게 침울한 목소리로 전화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셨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깜짝 놀라서 이제 여러 군데 연락을 해서 부랴부랴 지인들과 함께 장례식장으로 찾아갔습니다. 한국의 장례식장은 이제 장례식을 할 때, 장례를 할 때 문상을 먼저 하지 않습니까? 영정사진으로 그 선배의 어머님의 모습을 봤어요. 그리고 한국에서 일반적으로 하는 문상하는 것과 같은 문상을 한 이후에 이제 한켠에 마련되어 있는 그 식당에서 함께 음식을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 선배가 문상객들이 별로 없는지 저희가 있는 테이블로 왔습니다. 둘러앉아가지고 이런저런 얘기를 했어요. 왜 돌아가셨느냐, 평소에 지병은 있으셨느냐, 또 연세는 얼마나 되셨냐, 발인은 몇이냐, 이런 얘기를 편안하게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선배가 뜬금없이 한숨을 푹 내쉬더니, 야, 이제 나도 고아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분은 고등학교 다닐 때 아버님이 돌아가셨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40 중반의 나이에 어머님마저 먼저 하나님 나라로 가신 겁니다. 그 선배는 어머니, 아버지가 다 돌아가신 그야말로 천혜의 고아가 된 거예요.
이 선배가 한숨을 쉬면서 나도 이제 고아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때부터 함께 모여있는 사람들이 나도 고아인데? 나도 고아야. 나는 몇 살 때 고아가 됐어. 너는 몇 살 때 고아가 됐어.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아직 부모님께서 살아계시고 작년 1월에 저희 장인어른께서 소천하셔서 이제 한국에는 장모님이 또 살아계신데, 의외로 그분의 말씀, 농담처럼 웃으며 던진 나는 고아가 됐다라는 이 선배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리고 거기에 반응하는 함께 갔던 지인들의 얘기를 들으면서 한순간 제 머릿속에 스쳐 지나간 생각이, 그래, 인간은 다 고아가 되는 거구나. 나는 아직 경험 못했지만 나 또한 언젠가 고아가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 아마 여기 앉아 계신 분들 가운데도 고아들이 여러 분 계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 고아로서의 삶을 사실 겁니다. 어머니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이제 여러분만 남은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정말로 우리 모두는 다 대개 경우는 먼저 부모님을 하나님 나라로 보내는 겁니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이게 어릴 때 그렇게 되든 젊을 때 그렇게 되든 아니면 나이가 좀 지그치든 그런 노년에 그렇게 되든 시간의 차이만 있는 거지, 대부분은 먼저 부모님을 잃고 헤어져서 이 땅에 남게 되는 고아로서의 삶을 사는 것, 그게 우리 인간이죠. 그래서 인간은 다 고아인 겁니다. 그런가 하면 우린 모두가 다 과부예요. 여러분, 전통적으로 볼 때 전통적으로 과부의 삶은 어떻습니까? 과부는 남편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요. 어려운 일이 일어나면 남편이 나서서 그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남편은 바깥 일을 하고 바깥 일을 잘 함으로 인해서 안에서 편안하게 살아가는 것이 전통적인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여인의 모습이죠. 그런데 그 큰 울타리가 되어주었던, 나를 잘 보호해 주었던 남편이 한순간에 떠난 겁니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때 갑자기 남편이 사라짐으로 인해서 찾아오는 막막함, 그게 바로 과부가 느끼는 막막함인 거죠. 이 험한 세상 저 어린 것들 데리고 어떻게 살아야 하나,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게 과부가 느끼는 막막함인 거죠. 그런데 이런 막막함이 남편을 잃은 과부에게만 있는 것인가? 아니죠. 모든 사람에게는 다 그런 막막함이 있는 겁니다. 거의 모든 사람들은 다 각자 자기가 살아가면서 짊어지는 삶의 무게 때문에 순간순간 막막함을 느끼는 겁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나는 또 어떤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가? 세상 참 만만치 않구나, 쉽지 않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게 인간의 원래적인 모습이에요. 어떤 분이 이런 얘기하는 걸 들었는데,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는데 그 아이가 쌍둥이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야, 축하한다, 뭐 박수를 쳐주는데, 이분이 태어난 두 아이를 보고 그 옆에서 지쳐가지고 누워서 자고 있는 산모를 보면서 한순간 야, 얘네들 다 어떻게 먹여 살리나, 태산 같은 무거운 짐이 어깨를 꽉 누르는 것 같은 그런 막막함을 느꼈다는 겁니다.
이런 막막함, 이건 여인들만 느끼는 것이 아니고 남편 잃은 사람들만 느끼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다 과부인 겁니다. 또한 우리는 다 나그네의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나그네는 어떤 삶을 삽니까? 나그네는 끊임없이 새로운 환경에 맞닥뜨리는 삶을 살아야 돼요. 항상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전혀 과거에는 경험하지 않았던 새로운 환경에 들어가는 사람이 나그네인 거죠. 가는 곳마다 텃세가 있습니다. 끼니를 채우는 것조차도 확실하게 보장받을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바로 나그네인 거예요. 또 어디로 가야 되나? 뭘 해야 되나? 그런가 하면 늘 외롭죠. 긴장해야 합니다. 뿌리를 깊이 내리지 못하기 때문에 항상 불안한 거예요. 날마다 변하는 그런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하는 존재. 그래서 피곤하고 힘든 존재. 그런 사람이 바로 나그네인 거죠. 그런데 우리 모두에게는 다 바로 그런 모습이 있는 겁니다. 우리들 대부분은 다 새로운 환경의 변화에 적응하지 못해서 애를 먹었던 경험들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낭패를 본 경험들이 다 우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이민을 왔을 때, 그때 이 낯선 땅에서 얼마나 숱하게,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우리가 겪었습니까? 전혀 예상치 않은 일들 때문에 당황하면서 말도 안 되고, 언어도 잘 다른 사람이, 외국인이 얘기하는, 호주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들이 이해가 되지 않아서 정말로 힘든 이런 시간들을 보내지 않았습니까? 이건 계속 그런 것 같아요. 10년 산 저도 그런 것 같습니다. 애 눈치나 보면서 이거 좀 말 좀 해줘. 영어 잘하는 애들이 얼마나 영어 잘한다고 뻐기는지 내가 다 하고 싶은데 안 되는 겁니다. 그럼 나그네로서의 어려움이 있는 거죠. 저희 아이는 착해서 잘해줘요. 우린 다 그런 나그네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죠. 여러분, 아이들도 새로운 학교에 진학하는 게 낯선 환경이고 새로운 학년으로 올라가는 것도 버겁고 부담스러운 낯선 환경입니다. 어떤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떤 집사님 말씀이 자기 아이가 학교에 들어갔을 때 별로 걱정하지 않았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학교에 적응하는 그 몇 달 동안 하도 손톱을 물어뜯어가지고 손톱이 다 너덜너덜하고 피가 났다고 하더라고요. 아이도 새로운 학교에 적응하는 것이 쉽지 않은 겁니다. 그런가 하면 새로운 직장에 취업하는 것도 낯선 환경이죠. 또 성도로서 교회를 옮기는 것도 어색하고 낯선 환경 가운데로 들어가는 겁니다. 심방을 다니다 보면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본인이 처음 우리 교회를 찾았을 때 겪었던 낭패, 어려움들.
예배가 끝나고 점심 식사하려고 줄을 섰고 밥을 먹고 집으로 돌아가는 그 순간까지 어느 누구 하나 찾아와서 아는 척하는 사람이 없는 그런 일을 경험했다는 거죠. 차 타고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고 집에 갈 때까지 말 한마디 하지 않는 아주 과묵한 시간을 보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이건 우리가 다 한 번쯤은 경험한 겁니다. 결국 우리는 모두가 다 낯선 환경으로 인해서, 그리고 내일 일을 알 수 없다는 것 때문에 우리 모두가 다 그런 나그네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존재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나그네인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고아이고 과부이고 나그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라는 것은 어떤 특별한, 특정한 누군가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다 가리키는 말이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삶이 그런 고아이고 과부이고 나그네인데 하나님이 유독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특정해서 그들을 배려하고 그들을 잘 섬기라고 말씀하셨다면 이 말은 정말로 물리적인 고아, 과부, 나그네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은 인간 모두를 향해서 사랑을 베풀고 배려하면서 축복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하나님의 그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다 사랑하고 축복하고 그들을 이웃으로 안으면서 사랑하는 이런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특별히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챙겨야 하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말씀 가운데서 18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애굽에서 종이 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아멘. 기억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네가 애굽에서 종이었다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런 너를 속량하셨다는 사실, 그걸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이 말은 너희들도 과거에는 애굽 땅에서 힘겹게 살아가던 종이었다. 너희들도 과거의 삶의 모습은 종으로서, 나그네로서, 고아로서, 과부로서 버겁고 힘들게 살아가는 존재였다는 거예요. 그런 너를 하나님이 택하셔서 속량했고 구원해 주셨다. 바로 너의 과거를 기억하라라고 명령하고 계신 겁니다. 또한 하나님 명령하시죠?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너희들도 과거에는 애굽에서 고아처럼 과부처럼 나그네로서 살아가던 존재였기 때문에 17절 말씀, 객고와 고아의 송사를 할 때에는 절대로 그들을 억울하게 하지 말아야 된다. 과부의 옷을 전당 잡는 일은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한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지극정성으로 잘 섬기고 배려하고 도와주어라. 이런 명령을 하고 계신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애굽에서의 이스라엘은 누구의 돌봄도 받지 못하는 고아였어요. 막연한 불안감과 막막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과부였고, 이국 땅에서 하루하루 피곤한 삶을 살아가는 나그네였던 사람들이 애굽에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인간에 대한 무한한 사랑과 긍휼의 마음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했던 거예요. 과거에 나는 그런 삶을 살았는데 그런 나를 하나님이 택하셨고 구원하셨고 속량해 주셨다는 겁니다. 엄청난 사랑을 받은 존재였고, 그 사랑이 없었다면 여전히 나도 지금 고아로서 과부로서 나그네로서 늘 피곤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었는데, 하나님이 그런 나를 택하시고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한 마음으로 이제 만나게 되는 또 다른 연약하고 힘없고 어려운 사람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웃들을 과거의 내 모습을 기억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축복하면서 이끌어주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 하나님은 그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고 계신 거죠. 그리고 이러한 명령은 오늘을 살아가는 그런 영적 이스라엘 백성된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겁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하나님의 명령 앞에 주의 깊게 다가가야 한다고 믿습니다. 우리는 다 고아였고 과부였고 나그네였어요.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택하셨고 먼저 다가와 주셔서 우리 손을 붙잡아 주셨고 속량하셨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구원받았다면 이제 우리는 구원이 필요한 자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과거의 내 모습을 기억하는 가운데 내가 과거에 얼마나 힘들게 비참하게 살아갔는가, 아무런 소망 없이 살아가던 나, 과거의 내 모습을 기억하는 가운데 저 사람 또한 지금 현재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구나 생각하는 가운데 나에게 참된 소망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그들을 주 앞으로 돌아오게 하는 이런 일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는 다 처음 우리 새순교회에 발을 들여놓았던 기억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과거에 우리 새순교회에 처음 발을 들여놓았던 새가족이었던 거죠. 그때 느꼈던 낭패감, 그때 느꼈던 어려움들, 그게 기억이 난다면 이제 우리 교회를 새롭게 찾아오는 새가족들에게, 새신자들에게 좀 더 따뜻한 마음으로 미소를 전하고 또 그들을 배려하면서 그들을 섬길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 2017년도 이제 한 달도 한 보름밖에 남지 않았는데 지난 한 해 우리 교회는 나름 어려운 시간들을 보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연말에 참 좋은 선물을 주셔서 귀한 목사님을 이제 보내주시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이렇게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에 지난 1년 동안 80가정이 넘는 많은 성도들이 우리 교회에 다니겠다고 등록을 했어요. 많은 새신자들, 새가족들이 우리와 함께 공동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그들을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대해야 하는가? 좀 더 그들에게 다가가서 그들을 배려하고 그들을 축복하면서 그들에게 사랑을 전하는 이런 모습을 가져야 돼요. 왜냐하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는 그들과 똑같은 낭패감과 어려움, 낯설어서 힘든 그런 시간들을 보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린 잘 모를 수 있습니다. 우린 익숙하기 때문에 별다른 불편함을 모르죠. 나는 새순교회가 익숙하고 노스록스 구석구석을 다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런 불편을 느끼지 않고 교회 생활을 합니다. 나는 주일날 어느 출입구로 들어와서 어디에 주차해야 하는지도 알아요. 또 나는 화장실이 어디 있는지도 알고 도서관은 어떻게 이용해야 하는지도 압니다. 그리고 목이 마르면 물을 어디서 마셔야 하는지도 알고 다 익숙하기 때문에 편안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나는 불편함이 없지만 새롭게 교회를 찾은 분들에게는 이 모든 것들, 내가 익숙하게 생각하는, 익숙하게 누리는 모든 것들이 다 어색하고 다 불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나도 과거에는 불편했으니까, 나도 과거에는 또 익숙하지 않아서 힘들었으니까 이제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다가가서 과거의 내 모습을 기억하는 가운데 조금 더 따뜻하게 그들을 안아주는 이런 모습을 가져야 하는 것이죠. 어떤 분이 그런 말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교회에서 어느 한 사람이 혼자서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그런데도 그 누구도 그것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면 그런 교회 공동체는 건강한 공동체가 아니라는 겁니다. 또 이런 말도 있어요. 지난주에 나온 사람은 이번 주에 처음 새롭게 교회에 나온 그런 사람의 눈에는 기존 신자로 보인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오늘 처음 나왔으면 지난주에 나온 사람이 지난주에 나왔는지, 아니 우리 교회 10년 다녔는지 20년 다녔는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다 기존 신자로 보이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새가족의 유효 기간은 4주입니다. 우리 교회가 4주 동안 한 가족 공부를 하거든요. 4주 지나면 다 헌가족인 거예요. 여러분, 다 헌가족인 겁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교회 안에서 만나는 낯선 얼굴들을 먼저 다가가서 안아주고 이끌어주는 모습을 가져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늘 새롭고 열려있는 공동체이어야 합니다. 교회 전체가 새로운 사람들을 받아들임에 있어서 어색함을 느끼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은 하나님 당신의 영혼들을 더 많이 맡겨주시리라 믿습니다. 사람에 대한 사랑, 그것은 우리의 마땅한 삶의 모습이에요. 이웃을 향한 배려, 그것은 우리의 생활 가운데 당연하게 묻어나야 할 삶의 한 부분인 것입니다. 예수 믿겠다고 처음 나온 새신자들, 또 신앙생활을 이제는 좀 더 잘해보겠다고 교회로 옮기신 새가족들, 그리고 어딘가에서 아픔을 경험했고 상처를 받아서 우리 교회로 오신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이제는 그들을 넉넉하게 안아주고 그들을 축복하면서 함께 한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모습, 그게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공동체로 부르셨어요. 이 공동체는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는 겁니다. 이 안에는 어른도 있고 어린 아이들도 있어요. 그런가 하면 성숙한 사람도 있고 성숙이 필요한 사람들도 있는 겁니다. 또 교회를 주도적으로 이끄는 리더들도 있고 그 리더의 리드를 받아야 하는 팔로우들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다른 우리를 특별한 뜻이 계셔서 새순 공동체 안으로 모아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린 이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서로의 존재가 고아이고 과부이고 나그네란 사실을 인식하는 가운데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배려하고 사랑하고 축복하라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가운데 나 아닌 다른 사람들을 안아주고 또 격려하고 이끌어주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도 과거에 고아였고 과부였고 나그네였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가운데 내가 과거에 겪었던 어려움들을 교훈 삼아서 지금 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어려움들을 좀 해결해주는 그런 노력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따뜻한 공동체, 따뜻함이 특별한 특별한 것이 아니라 일반적이고 일상이 되는 공동체, 그런 공동체를 우리가 만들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공동체의 모습을 아름답게 이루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은 항상 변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변하는 세상을 향해서 영원히 변하지 않는 십자가 피 묻은 복음을 증거해야 할 사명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우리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마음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야 돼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사랑하셨어요. 얼마나 사랑하셨냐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신 독생자까지 죽이시면서 이 세상을 사랑하셨습니다.
우리 또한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그 예수의 심장을 가지고 영혼을 향해 다가가서 그들이 고아이고 과부이고 나그네라는 사실을 인식하는 가운데 내가 과거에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놀라운 사랑을 이제 또한 그들에게 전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돈 많은 사람, 세상에 권력 많은 사람, 세상에 잘 나가는 사람, 그러나 그들이 그 심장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그들은 불쌍한 영혼들이에요. 그들은 예수가 필요한, 예수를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어야 할 고아이고 과부이고 나그네인 겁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다가가서 그들을 축복하는 가운데 복음을 전해야 돼요. 또한 하나님이 고아이고 과부이고 나그네인 우리를 함께 한 공동체 안으로 묶어주셨습니다. 이 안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겠습니까? 서로서로 과부 사정은 과부가 한다고 서로를 인정하는 가운데, 서로를 보듬어 안는 가운데 사랑하는 모습을 가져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람의 실수는 과거의 나의 실수예요. 그 사람의 무례함은 과거의 나의 무례함이었습니다. 그걸 좀 옛날에 내 모습 인식하는 가운데, 생각하는 가운데 좀 넉넉하게 받아주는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왜 그렇게 교회에서 싸움박질합니까? 그럴 필요 없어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식당에서 막 시끄럽게 누가 싸우니까 조용히 해! 여기가 교회인 줄 알아! 이런 얘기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과거의 내 모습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나도 부끄러운 모습을 갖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좀 부끄러운 모습을 보인다면 넉넉히 안아주는 모습이 필요한 거예요. 그게 사랑의 공동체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을 나누라고 새순 안으로 우리를 모아주셨습니다. 축복하고 격려하고 박수쳐주고, 그리고 지쳐있는 사람들 내가 좀 일으켜주고, 내가 힘들 때 누군가가 나를 이끌어주는 것들을 받아들이는 가운데 감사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루는 공동체의 온전한 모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새순교회가 더욱더 사랑의 공동체로 온전히 세워질 수 있기를 바라고, 그래서 사랑이 메마른 이 마지막 때에 우리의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이름이 증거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